언어의 온도 이기주. 더 아픈 사람. 버스나 지하철에 몸을 실으면 몹쓸 버릇이 발동한다. 귀를 쫑긋 세운 채 나와 관계없는 사람들의 대화를 엿듣곤 한다. 그들이 무심코 교환하는 말 한마디, 끄적이는 문장 한 줄에 절절한 사연이 도사리고 있을 것 같기 때문이다. 꽤 의미 있는 대화가 귓속으로 스며들 때면 어로에 나갔다가 만선의 기쁨을 안고 기항하는 어부처럼 괜스레 마음이 들뜨곤 한다. 일상이라는 바다에서 귀한 물고기를 건져 올린 기분이 든다. 언젠가 2호선 홍대 입구역에서 지하철에 몸을 실었다. 맞은편 좌석에 앉아있는 할머니와 손자가 눈에 들어왔는데 자세히 보니 꼬마의 안색이 좋지 않았다. 할머니의 손에는 약봉지가 들려 있었다. 병원에 다녀오는 듯 했다. 할머니가 손자의 이마에 손을 올려보더니 웃으며 말했다. 아직 열이 있네. 저녁 먹고 약 먹자. 손자는 커다란 눈을 끔뻑거리며 대꾸했다. 네, 그럴게요. 그런데 할머니는 내가 아픈 걸 어떻게 그리 잘 알아요? 순간 난 할머니 입에서 나올 수 있는 대답의 유형을 몇 가지 예상해 보았다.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알게 된다라든지 아니면 할머니는 다 알지 같은 식으로 말하지 않을까 생각했다. 아니었다. 내 어설픈 예상은 철저하게 빗나갔다. 할머니는 손자의 헝클어진 앞머리를 쓸어넘기며 말했다. 그게 말이지, 아픈 사람을 알아보는 건 더 아픈 사람이란다. 상처를 겪어본 사람은 안다. 그 상처의 깊이와 넓이와 그 끔찍함을. 그래서 다른 사람의 몸과 마음에서 자신이 겪은 것과 비슷한 상처가 보이면 남보다 빨리 알아챈다. 상처가 남긴 흉터를 알아보는 눈이 생긴다. 그리고 아파봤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아프지 않게 할 수도 있다. 어린 손자에게 할머니가 알려주려고 한 것도 이런 이치가 아니었을까?
말도 의술이 될 수 있을까? 어머니를 모시고 병원에 다녀왔다. 검진을 마치고 집으로 향하는데 어머니가 무겁게 입을 열었다. 아, 이젠 화장만으론 주름을 감출 수 없구나. 시간은 공평한 것 같지만 꼭 그렇지만도 않은 것 같다. 나이가 들수록 성급하게 흐른다. 시간은 특히 부모라는 존재에게 가혹한 형벌을 가한다. 부모의 얼굴에 깊은 주름을 보태고 부모의 머리카락에 흰 눈을 뿌리는 주범은 세월이다. 병원에 들을 때마다 깨닫는 게 있다. 삶과 죽음의 경계에서 저마다 힘겨운 싸움을 벌이는 공간에선 언어가 꽤 밀도 있게 전달된다는 사실이다. 특히 말기암 환자가 돌봄을 받는 호스피스 병동에선 말 한마디의 값어치와 무게가 어마어마하다. 당연한 일이다. 우리가 절박한 상황에서 눈과 귀로 받아들이는 언어는 잔잔한 호수에 던져진 돌멩이처럼 크고 작은 동심원을 그리며 마음 깊숙이 퍼져나가기 마련이니까. 몇 해 전 일이다. 일산에 있는 병원에서 어머니가 수술을 받았다. 진료 과정은 다른 병원과 별 차이가 없었는데 의료진이 환자를 부르는 호칭이 다소 낯설게 느껴졌다. 한 번은 나이 지긋한 의사가 해진차 병실에 들어왔는데 그는 팔순을 훌쩍 넘긴 환자를 대할 때도 환자 혹은 어르신이라고 부르지 않았다. 박 원사님, 김 여사님 하고 인사를 건넸다. 그 모습을 보는 순간 소박한 의문이 뭉게구름처럼 솟아올랐다. 이유가 뭘까? 왜 저렇게 부르는 걸까? 어머니가 퇴원하는 날 담당 의사와 이야기를 나눌 기회가 있었다. 내가 환자라는 호칭을 사용하지 않으시던데요? 라고 묻자 그는 그게 궁금하셨어요? 하고 되물었다. 의사는 별걸 다 물어본다는 투로 심드렁하게 대답했지만 난 그의 설명을 몇 번이고 되씹어 음미했다. 환자에서 환이 아플 환자잖아요. 자꾸 환자라고 하면 더 아파요. 아, 게다가 할머니, 할아버지 같은 호칭 싫어하는 분도 많아요. 그래서 은퇴 전 직함을 불러드리죠. 그러면 병마와 싸우려는 의지를 더 굳게 다지시는 것 같아요. 건강하게 일하던 시절로 돌아가고 싶은 바람이 가슴 한쪽에 자리 잡고 있기 때문인지도 모르겠어요. 병원에서는 사람의 말 한마디가 의술이 될 수도 있거든요. 사랑은 변명하지 않는다. 좌우봉원이라는 말이 있다. 좌우. 그러니까 주변에서 맞닥뜨리는 사물과 현상을 잘 헤아리면 근원과 만나게 된다는 뜻이다. 일상의 모든 것이 공부의 원천이라는 의미로도 풀이된다. 얼마 전 5호선 공덕역에서 생각지도 않은 깨달음을 얻었다. 사소한 장면 하나가 내 마음에 훅 하고 들어왔다. 퇴근 시간, 콩나물 시루 같은 전동차에 가까스로 몸을 밀어넣었다. 승객들을 둘러봤다. 절반은 고개를 푹 숙인 채 뭔가를 들여다보고 있었고 어떤 이들은 전화를 걸거나 동승한 사람들과 왁자지껄 이야기꽃을 피우고 있었다. 경로석에 앉은 노부부의 모습이 눈에 들어왔다. 백발이 성성한 할아버지가 할머니 옆에서 휴대폰으로 뉴스를 보고 있었는데 제법 시끄러웠다. 게다가 어르신은 뉴스 한 꼭지가 끝날 때마다 어허, 이런 등의 추임새를 꽤 격렬하게 넣었다. 휴대폰에서 흘러나오는 앵커멘트와 어르신의 목소리가 객차를 점령하다시피 했다. 그 모습을 지켜보던 할머니가 할아버지의 손등에 살포시 손을 얹으며 말했다. 여보, 사람들 많으니까 이어폰 끼고 보세요. 그러자 할아버지는 아, 맞다. 알았어요. 당신 말 들을게요. 라고 대답했다. 그러고는 주머니에서 주섬주섬 이어폰을 꺼내더니 보일 듯 말 듯한 옅은 미소를 지으면서 천천히 귀에 꽂았다. 일련의 동작이 마지못해 하는 행동은 아닌 듯 했다. 그 모습을 보는 순간 당신 말 들을게요라는 어르신의 한마디가 내 귀에는 여전히 당신을 사랑하오 라는 문장으로 들렸다. 흔히들 말한다. 상대가 원하는 걸 해주는 것이 사랑이라고. 하지만 그건 작은 사랑인지도 모른다. 상대가 싫어하는 걸 하지 않는 것이야말로 큰 사랑이 아닐까?
사랑의 본질은 그렇다. 사랑은 함부로 변명하지 않는다. 사랑은 순간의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 이리저리 돌려 말하거나 방패막이가 될 만한 부차적인 이유를 내세우지 않는다. 사랑은 핑계를 댈 시간에 둘 사이를 가로막는 문턱을 넘어가며 서로에게 향한다. 사랑은 종종 뒤에서 걷는다. 어느 유명한 사회심리학자가 그랬다. 사랑에는 여러 종류가 있는데 이성 간의 사랑은 그 가운데 가장 배타적이라고. 어쩌면 사랑이 두 사람을 단위로 한 이기주의일 수도 있다고. 그 말을 곰곰 되씹어봤다. 사랑에 빠지면 우린 상대를 독점하고 싶어한다. 그러므로 사랑에는 이기적인 요소가 있다고 말할 수도 있을 것이다. 그러나 그런 규정만으로 사랑의 본질을 단언할 수는 없다. 사랑만큼 복잡한 감정도 없다. 기질이 전혀 다른 두 사람이 서로를 보완하고 아끼는 마음도 사랑이며 각자가 지닌 삶의 조각을 맞추거나 서로에게 맞춰지는 형태로 나타나는 것 또한 사랑이다. 언젠가 버스를 타고 신촌 거리를 지나고 있었다. 느릿느릿 걸어가는 노 부부가 눈에 들어왔다. 젊은이들보다 확연히 느린 속도로 걷고 있었는데 두 분이 한 발 한 발 내딛는 걸음새가 꽤 묘하게 보였다. 나는 유심히 지켜봤다. 키가 큰 할아버지는 키가 작은 할머니가 두 걸음 정도 내딛는 모양을 확인한 뒤에 찬찬히 한 걸음을 내딛었다. 다리를 저는 할머니를 위해 미묘한 타이밍으로 보조를 맞추는 듯 했다. 노부부의 모습에 가슴 한쪽이 아릿해졌다. 별안간 나는 이런 생각에 휩싸였다. 상대보다 앞서 걸으며 손목을 끌어당기는 사랑도 가치가 있지만 한 발 한 발 보조를 맞춰가며 뒤에서 따라가는 사랑이야말로 애틋하기 그지없다고, 아름답다고. 그래, 어떤 사랑은 한 발짝 뒤에서 상대를 염려한다. 사랑은 종종 뒤에서 걷는다. 이름을 부르는 일. 얼마 전 사무실 근처에 있는 카페를 찾았다. 한 남성이 육신으로 빙의했는지 동물 명칭과 숫자 등을 창의적으로 조합해서 친구의 이름을 격하게 부르짖고 있었다. 그는 아무런 죄책감도 느끼지 않는 듯했다. 누군가의 이름을 부르는 행위는 그리 하찮은 일이 아니다. 이름을 뜻하는 한자 명은 저녁 성 밑에 입구를 받친 구조다.
이를 글자 그대로 풀어보자. 저녁에 입을 벌리다. 나쁘지 않지만 좀 더 상상력을 발휘해보면 어떨까. 때는 바야흐로 인류의 생활 방식이 수렵과 채집에서 유목과 농경으로 넘어가던 어느 날 저녁, 온종일 단백질과 탄수화물을 확보하기 위해 동분서주한 아버지와 어머니가 지친 몸을 이끌고 집으로 돌아온다. 주린 배를 움켜쥐고 있던 아이들의 귀에 인기척이 들려온다. 하지만 토머스 에디슨이 백열전구를 발명하기 훨씬 전이기 때문에 천지는 어둠과 정적으로 뒤덮여 있다. 영희와 철수는 귀를 쫑긋 세워 발소리에 집중한다. 아빠와 엄마일까? 아니면 강 건너 마을에서 침입한 약탈자일까? 철수는 한 손에 돌도끼를 움켜쥐고 경계의 끈을 놓지 않는다. 순간 부모가 입을 크게 벌려 이구동성으로 아이들의 이름을 외친다. 영희야, 철수야, 잘 있었느냐? 먹을 것을 구해왔다. 캄캄한 밤, 어둠 속에서 자식의 안위를 확인하기 위해 부모가 목 놓아 외치는 것이 바로 이름이다. 누군가의 이름을 부르는 행위는 상대방의 편안함과 위태함을, 그리고 정체성을 확인하는 일이다. 가족이나 친구의 이름을 말할 때 욕짓거리를 섞어 부르고 있다면, 그런 표현에 혀에 착착 달라붙는다면 부끄러운 줄 알아야 한다. 이름을 부르는 일은 숭고하다. 숭고하지 않은 이름은 없다. 가능성의 동의어. 뻔한 액션 영화를 볼 때 대단한 철학이나 독특한 폭력 미학을 기대하는 것은 중화요리 전문점에서 짜장면을 주문하면서 단무지를 찾지 않고 피클을 달라고 요구하는 것과 비슷하다. 번지수를 잘못 짚었다고나 할까? 영화 와우 장룡에서 주윤발과 장쯔이가 펼친 검술 대결처럼 미려한 장면. 올드보이를 수놓은 일명 장도리신이 선사하는 무자비함. 첩보 장르의 한 획을 그은 본 시리즈에 등장하는 현실 밀착형 격투 같은 건 다른 영화에서 찾아야 마땅하다. 고전적인 액션 영화의 공식을 충실히 따르는 작품은 대개 만듦새가 앙상하다. 달리 말해 지나치게 친절하다. 5분만 보면 누가 악당이고 누가 착한 사람인지 한눈에 구분할 수 있고 앞으로 어떤 사건이 일어날지 쉽게 예측할 수 있다. 악당들의 캐릭터는 평면적이고 생김새는 천편일률적이다. 죄다 메리 셸리의 소설 프랑켄슈타인에 등장하는 괴물의 일가 친척으로 추정된다.
하지만 우리가 기꺼이 티켓을 끊고 극장을 찾는 이유는 단순히 영화의 스토리가 궁금해서만은 아니다. 영화에 나오는 다양한 상징과 은유를 해석하기 위해서만 영화를 보는 것도 아니다. 때로는 강렬한 헤비메탈 사운드를 닮은 액션 장면을 감상하며 스트레스를 날려버리고 싶은 마음에 극장으로 향하기도 한다. 혈혈단신으로 세계 평화를 지켜내는 주인공의 활약은 어딘지 닭살을 돋게 하지만 일견 쾌감을 안겨주는 것도 사실. 미션 임파서블 시리즈의 주인공 이단 헌트만 해도 그렇다. 그는 본인의 나이를 망각한 채 극한 액션을 선보인다. 이륙 중인 비행기에 오르고 오토바이 추격전과 수중 잠수 등 육해공을 넘나드는 액션 본능을 펼친다. 그리고 매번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든다. 모두가 안 되라고 말할 때 우리의 주인공은 믿는 구석이 있는지 혼자 도전을 외친다. 성공 가능성이 낮은 임무에 정면으로 응전한다. 국립국어원 표준국어대사전에서 가능성을 찾으면 앞으로 실현될 수 있는 성질이나 정도라고 나온다. 사전적 의미가 그렇다. 하지만 실현성, 현실성, 가망성 따위를 철저하게 계산된 통계나 명료한 숫자만을 의미하지 않는다. 가능성은 때론 단순한 확률이 아니라 믿느냐 안 믿느냐의 문제일 수도 있다. 중학교 때 사소한 잘못으로 교무실에 불러간 적이 있었다. 선생님이 너 1층으로 오시래 라는 친구 녀석의 잘못된 높임법을 듣자마자 뭔가 일이 잘못 돌아가는 것 같은 느낌을 지울 순 없었지만 나는 별수 없이 내려갔다. 난 교무실에 들어서는 순간 이를 악물었다. 제자에 대한 사랑의 구타를 당연하게 여기던 시절이기 때문이다. 하지만 무섭기로 소문났던 학생부 선생님은 혼을 내기는커녕 이면지 한 장을 꺼내더니 여기에 네 장점을 써보자 라며 당시엔 듣기 어려웠던 청유형 문장을 구사했다. 칭찬과 지적이 적절히 혼재된 면담이 끝난 무렵 선생님은 너처럼 가능성이 있는 녀석이 그러면 안 된다고 하셨다. 난 가능성이란 낱말을 참 듣기 좋았다. 내게 그 표현은 아직 널 믿는다 라는 그 말로 들렸으니까. 당당하게 교무실을 나서면서 나는 이런 생각을 떠올렸다. 사람 보는 눈이라는 건 상대의 단점을 들추는 능력이 아니라 장점을 발견하는 능력이라는 것과 가능성이란 단어가 종종 믿음의 동의어로 쓰인다는 것을.